자, 형제가 한 가지라고 해놓고 좀 이제 마음이 복잡하네, 그치? 어, 대립유전자가 D, E, F, G 복대립유전이야. 인자가 네 개 있는. 근데 우열관계는 각각 분명하기는 하네, 그치? 밑에를 보니까. 그래서 우열관계 정리라면 D가 가장 우성, 그 다음 E, 그리고 F, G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가계도를 이제 대충 이제 얼개를 주고요. 구성원 일, 삼, 사, 오에서 G 디엔에이 상대량을 알려줬어. 일 번이 G를 하나 가지고 있는 이형접합이란 소리지? 뭐 여기 뭔가 있어, 그치? 뭔가와 G야. 어, 이제 잘 봐야 돼. 삼 번은 G가 없거든? 그럼 일 번한테서 G를 안 받은 거야. 그럼 반대편에 있는 저걸 뭔가를 받은 거야. 오 번도 G가 없으니까 반대편 거를 받은 거지. 이걸 받은 거야, 아빠한테. 사 번은 G가 하나 있어. 어, 아빠한테 G 받았어. 오케이. 이 번에서 뭘 받는 게 이제 결정이 나야 돼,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시된 이제 특징들을 조금 더 보게 되면 일 번부터 팔 번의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대. 알아. 유전자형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 음, 유전자형은 일단 우열관계에서 이제 우성에서 열성 가는 순서로 정리를 해보자. D가 가장 우성이잖아. 디디, 디이, 디에프, 디지가 모두 D로 발현되는 사람들. E, 이에프, 이지. 뭐야? E가 더 우성이니까 E가 발현되는 사람들. 에프에프, 에프지. 그럼 F 발현이지. 마지막으로 G는 가장 열성이라서 지지일 때만 발현이 돼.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몇 가지냐 이거 지금 열 가지지? 열 가지인데 그 중에 여덟 가지가 여기 등장을 해야 돼. 아따 빡시다, 그치? 자, 그 다음. 음, 삼, 사, 오, 육의 표현형이 모두 달라. 자, 삼, 사, 오, 육의 표현형이 모두 다르면 D, E, F, G 표현형이 한 가지씩 나와야 돼. 근데 얘네한텐 G가 없으니까 G가 발현될 리가 없고, 얘는 G가 한 개만 있으니까 다른 거 만나는 순간 G가 발현 안 돼. 아, 육 번이 G가 발현되겠구나. 그치? 따라서 육 번은 지지 확정. 음. 자, 그 다음에 이 번과 팔 번의 표현형이 같대. 요 사람이랑 요 사람의 표현형이 같대. 근데 문제는 오, 육 축 한 사람한테서 뭔가 기역이 니은으로 바뀌는 돌연변이가 한번 일어나서 니은을 갖는 생식세포가 형성이 됐고, 얘가 정상 생식세포랑 수정이 돼서 팔이 태어난 거야. 그럼 팔은 뭔가 치환된 유전자를 받은 애인 거잖아. 그치?
어차피 D, E, F, G 중에 하나긴 한데 그럼 얘는 일단 좀 보류를 해야 되겠지. 얘가 이제 뭔가 다른 걸 갖고 있으니까. 자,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 음. 일단 여기 일, 이, 삼, 사, 오 집안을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아빠한테 받는 건 표시를 했어. 근데 문제는 얘네들의 표현형이 다 다르다는 거야. G 표현형 여기 있으니까 빼고, 그치? 그럼 뭐가 남았니? D, E, F가 발현돼야 되지. 그럼 그 유전자가 부모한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즉 아빠의 남은 한 자리와 엄마의 유전자 두 개에 반드시 D, E, F가 나눠져 들어가야 돼. 자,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D가 가장 우성이야. 그러면 여기가 D가 들어가면 안 되지. 왜? 여기 D 들어가서 얘네가 다 D로 가는 데서 표현이 같단 말이야. 안 되겠네. 여기 D가 아닌 건 확실해. 그럼 무슨 소리야? 엄마한테 D가 있었어. 그 얘기야. 그러면 이 사람 D 발현되고 이 사람도 D가 발현되긴 하는 거야, 지금. 음. 표현형 같다는 거 일단 보이니까 체크하고. 자, 그 다음 생각할 거는 만약에 그 다음 우성인 E를 엄마가 그것도 갖고 있다면 첫 번째 우성, 두 번째 우성 다 갖고 있잖아. 그럼 생각해봐. 엄마한테 D를 받으면 뭐가 됐던 그 애는 D가 발현이 돼. 세 명이 표현형이 달라야 돼. 근데 다른 하나가 엄마가 E야. 그럼 D, E 두 가지밖에 안 나오지, 애들은. 얘, 이 사람이 F를 가게, 가져가게 되면 이쪽이 다열성이라서 엄마 쪽 걸로 다 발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E가 아니라 F가 돼야 되고 여기가 E가 돼야 돼. 자, 그럼 삼 번과 오 번이 E를 가지고 있는 거다, 지금. 자, 칠 번 뭐 별다른 돌연변이 얘기 없으니까 육 번한테 받은 G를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럼 생각해봐, 이제. 여덟 명의 유전자형이 다 다르다고 했어. 그치? 잘 봐. G가 들어간 사람이 네 명이 나왔어. 그치? G, G 찾았어. 또 일 번에 이지도 날렸어. 남은 게 뭐니? 디지와 에프지가 남은 거지. 그치? 그럼 여기는 뭐야? 디지, 에프지 중에 하나겠네. 그치? 그러면 여기 G가 D를 받을 수도 있고 F를 받을 수 있는데 얘가 디지면 얘가 에프지가 돼야 되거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가 F가 돼야 되지. 그치? 그럼 여기는 뭐 받아야 돼? 여기서 자 봐. E 발현됐고 D 발현됐어. 그치? 그럼 여기는 뭐 발현돼야 돼? D를 받으면 D가 발현되고 F를 받으면 E가 발현돼서 겹치지. 그치? 그러면 뭐야? 사 번이 디지가 아니라 에프지였던 거지. 여기가 에프지. 자, 그럼 저희가 에프지야. 그럼 여기 뭐 발현됐다? F가 발현된 거다. 그러면 이제 D를 받는 사람이 여기나 여기가 되는데 어, 여기가 얘는 F 발현. 어, 만약에 이에프면 E가 발현, 그치? 디이면 D가 발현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런데 여기가 F, 에프지 확정이니까 여기 남은 게 뭐겠어? 여기가 디지가 되는 거지. D, 그러니까 G를 포함한 유전자형 찾는 거야, 지금. 그래서 여기, 여기 날리고 여기 날리고 이렇게 된 거잖아. 아, 그럼 얘가 디지가 되기 위해서 여기 D가 있었어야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D가 발현되죠. 여기는 F가 발현됐어. 여기 E 발현돼야 돼. 그치? E가 발현되려면 F가 와야 F가 열성이라서 E가 발현되는 거지. 다 만족했지? 자, 이제 팔 번한테서 무슨 일이 생겼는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등장한 사람들의 유전자형이 다 달라야 돼. 자, 일단 등장한 거 다 지워봐. G 들어간 거 다 지웠어, 그치? 난 또 뭐 있니? 디에프 이 번. 삼 번은 이에프야. 오 번 이디, 디이 요거지? 칠 번 디지 했고 육 번 지지 됐네. 요거네, 그지? 그러면 생각해봐. 팔 번은 이 번이랑 표현형이 같으니까 D가 발현이 됐고 근데 남은 D에 관한 유전자형 뭐밖에 없어? 디디밖에 없지. 어? 얘 디디야. 어라? 얘한테 D 받는 건 설명이 되는데 얘는 뭐야? 아, 얘가 치환된 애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G가 D로 바뀌어서 들어간다면 디디 동형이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기억 오와 칠의 표현형은 같다. 오 번은 D를 갖고 있으니까 D가 발현되고요. 칠 번도 D를 갖고 있으니까 D가 발현되지요. 그래서 기억이 맞습니다. 니은 A는 오에서 형성됐다. 어, 아니, 치환 어디서 일어났어? 육 번한테서 일어났지. 그 다음 이부터 팔 중에 일과 표현형이 같은 사람은 두 명이다. 일의 표현형은 뭐니? 이 발현된 거지. 이 발현된 사람을 찾자. 이에프 여기 이 발현됐네. 음, 이 사람. 그 다음에 이디라서 여긴 D가 발현되고요. 그리고 없네. 두 명이 아니라 한 명이었네. 그래서 맞는 게 기역밖에 없는데 조금 번잡스러운 문제다. 음, 하나하나 다 걸러내면서 아니 빨리빨리 치우는 문제인 거야.